국민의힘은 27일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의 사적 비위 의혹에 대해 김 원내대표는 결자해지의 자세로 즉각적인 의원직 사퇴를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병기는 국정감사 직전 쿠팡 대표와 70만원짜리 호텔 오찬, 대한항공 160만원 호텔 숙박권 수수, 가족의 지역구 병원 진료 특혜 요구, 아내의 동작구 업무 추진비 사적 유용, 국정원 다니는 아들 업무를 보좌진에게 떠넘겼다는 아빠 찬스 의혹까지 어느 하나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사실관계를 분명히 밝혀 사실관계에 따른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김 원내대표는 의원직을 던져도 모자랄 판에 원내대표직도 못 던지겠다고 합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남을 복종시키거나 지배할 수 있는 힘과 권력에 취하면 이성적 판단이 안 된다는 걸 역사는 늘 증명해 왔습니다.